끝나고 이메일로 보내드릴 테니까 따로 메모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
한국 분들이 제일 많이 가시는 데가 헤이그, 아인트호벤 디자인 아카데미, 네이버나 구글에 한글로 검색하셔도 정보 꽤 많으니까 그거 외에 별개로.
근데 그 중간에 이제 도망 다니고 하다가 올해 이제 그림을 다시 시작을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한 분의 말에 의해서 되게 생각이 막 엄청 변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얘기하셨던 게 지금 생각해보면은 조금 무례한 질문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저한테 했던 게 가만히 있으시다가 뭘 잘해요?
음,
이러고 묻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얘기에 되게 갑자기 이렇게 뒤통수가 얻어맞은 느낌이었어요.
음. 그래서 바로 대답은 못했고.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가지고 있던 현재까지의 막 생각이랑 관념이 이제 막 변하기 시작하면서 어떤 거를 좋아하고 내 안에서 어떤 걸 좋아하고 잘하는지를 알았으니까 그러면은 그거로 한번 시도를 해보자.
음, 음,
이번에는 여태까지 그거에 대해서 계속 도망만 다녔으니까 그럼 안 그러면 언제 해보겠냐.
음, 음, 음,
그래서 올해부터 이제 시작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한 거죠.
음.
정말 거진 한 10년 만에 그림을 잡으니까 전에 캐나다 워킹 홀리데이도 갔다 왔었으니까 이제 학교를 보고 했는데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어,
아, 거기 어디지? 뭐, OCAD인가요?
네. 거기를 다니는 애들을 또 친구로 이제 만나게 된 거죠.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 명이 일본인 여자애가 본인이 이제 학비를 벌어갖고 다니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서 조금 이제 더 약간 캠으로 봤더니 결과적으로는 처음에는 부모님이 돈을 일정 부분 대주셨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본인이 와서 최대한 뭐 일하고 하면서 이제 시작을 한 거더라고요.
음,
근데 전 그게 안 되니까.
음. 북미보다는 당연히 유럽이 저렴하고, 유럽 중에서도 사실 동유럽 쪽이 훨씬 더 저렴하긴 하거든요.
음,
근데 문제는 이제 동유럽에서 영어학을 제공하는 미대가 별로 없어가지고, 그게 조금 문제긴 한데.
네, 그쵸.
일단은 제가 말씀하신 거 기반으로 학과 정리를 해봤거든요.
어,
화면 공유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네,
보이세요? 네.
보여요.
줌 끝나고 이메일로 보내드릴 테니까 따로 메모하실 필요는 없고요.
어, 어, 네네.
미대 일단 네덜란드 한국 분들이 제일 많이 가시는 데가 여기 헤이그, 왕립미술, 아인트호벤 디자인 아카데미, 그리고 아르테즈 제일 많이 가세요. 그래서 그거는 수아님이 그냥 네이버나 구글에 한글로 검색하셔도 정보 꽤 많으니까 그거는 따로 네, 정리 안 했고 그거 외에 별개로 괜찮은 곳 찾아봤는데 여기 미네르바 아트 아카데미라는 곳이 있어요.
네네. 네.
여기 디자인 학과고 2학년 때부터 본인이 전공하고 싶은 거를 선택할 수 있는데 거기에 말씀하신 뭐 illustrate랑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커리큘럼 그때 수아님이 이메일에 적어주신 거랑 네, 비슷한 게 많아서 여기 일단 고등학교 성적표랑 졸업증명서랑 영어 성적표만 있으면 일단 apply 다 할 수 있고요.
음, 네.
이제 기본적으로 뭐 이력서라든지 자기소개서 영문으로 해야 되고 여기 대학교만의 시험 그런 게 있다고 해요.
네네.
그래서 그것만 통과하시면은 어렵지 않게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그 학교에 써져 있던 멘트가 뭐냐면 그 조건이 불충분해도 지원을 하면은 뭐 가능하다.
음, 네.
그렇게 막 아예 apply부터 못한다라고 막아두진 않아가지고 이 웹사이트도 제가 넣어놔가지고 직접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같은 학교인데 이제 순수미술 학과도 있더라고요.
오, 감사합니다. 음, 네네.
그래서 뭐 기본적인 뭐 조건들은 다 똑같고 이제 웹사이트 가보시면 이제 어떤 거 배우는지 이제 클릭해 보셔가지고 또 추천하고 싶은 학과는 그 UX UI 디자인 배우실 수 있는 미술을 뭐 학원을 다니셨어요?
네. 음, 네. 음, 네네.
아니면은 개인적으로 그냥 독학하신 거예요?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그냥 혼자서 그렸어요.
음,
그리다가 이제 고등학교 돼서 제가 엄마한테 이제 얘기를 한 거죠. 나 미술 쪽으로 해보고 싶다. 엄마가 처음엔 반대를 하셨어요.
음,
좀 집안에 다른 이제 먼저 있던 사정으로 인해서 저희 엄마가 예술 계통하면 약간 치가 떨리고 약간 이런 게 있으셨거든요. 돈도 많이 들고.
돈 많이 드니까.
제가 이제 엄마랑 단 둘이 있었대요, 그날. 근데 제가 앉아서 4시간이고 5시간이고 고개를 한 번 안 들고 그림을 그리는데 그게 너무 평온해 보이더래요.
음. 어,
그래서 오케이를 해주셨고 마침 또 학교에서 정부에서 해주는 뭐 방과 후 이런 미술 수업이 하나 생겼었어요.
음, 음,
이제 학원은 가고는 싶은데 학원은 못 가거나 이런 학생들을 몇 명 모집을 해서 방과 후 미술을 이제 가르쳐 주는 거였는데 그걸로 했다고 보시면 돼요. 고등학교 들어가서.
음. 그 여쭤본 게 제가 대학원 다닐 때 네덜란드에서 제 housemate 중에 한 명이 헤이그 왕립미술대 다니는 애였는데 걔하고 걔 친구들한테 물어봤었는데 걔네는 미술 학원에 다녀서 입시를 온 게 아니래요.
네. 음.
다 유튜브 보고 그리면서 그거를 포트폴리오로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 사람들만 그런 거 학원에서 준비하는구나라고 확 느껴가지고.
그게 진짜 그 정형화된 게 있어요. 그 입시 미술이라는 게.
그러니까요. 그 써주신 얘기 읽었을 때, 만약에 뭐 유학이라든지 해외 취업을 하시게 되면은, 언어는 그래도 웬만큼 하실 것 같고, 대학이든 대학원이든 일단 상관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대학 그 입학 조건이 대학원보다는 조금 낮기 때문에 언어는 최소한의 점수만 맞추면 되거든요.
네.
뭐 포트폴리오를 더 중시 보니까, 네.
지금 가게 되면은 이게 어찌됐건 제가 지금도 혼자서 이렇게 나와서 살고 있고 하다 보니까 가서 모든 거를 내가 다 해결을 해야 하는데 이게 할 수 있을지가 사실 걱정이더라고요.
음, 음, 에스토니아라고 들어보셨어요? 핀란드에서 페리를 타면 한 2시간이면 도달하는 국가예요. 아, 올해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작년 기준으로 여기 에스토니아에 있는 꽤 괜찮은 미술 대학이 학비가 1년에 2천인가 3천 유로밖에 안 됐었거든요.
음,
근데 그 나라에서 좀 유명한 그런 쪽도 좀 알아보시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유럽이라는 곳에서 공부하고 어차피 그 나라에서 취업을 안 해도 되고 다른 국가로 옮겨도 상관없으니까 구글에 그냥 영어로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치면은 대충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음,
네덜란드에 거의 4분의 1 학비니까 영어 과정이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많이 들어갈 수 있고.
음, 어, 네네.
근데 완전히 해외를 한 번도 안 나가본 사람이 아니잖아요. 이미 경험 다 해보셨고 본인의 그런 게 정형화된 거랑 안 어울린다는 거를 인지하셨기 때문에 저는 마음 먹으셨을 때 뭔가 준비해서 딱 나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태까지는 한번 해볼까 이거였는데 지금은 조금 더 알아보고
네. <laughs> 제가 과제도 드리거든요.
어, 네.
과제 드리고 서면 피드백도 드리는데 과제는 오늘 이야기 나눈 거 기반해서 드릴게요.
어,
이메일로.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